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스토리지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582원에서 연이은 상승 랠리 후에 눌림이 나주고 있고요. 고가는 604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스토리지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9월 1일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700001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338300 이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비 수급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8시 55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9시 일봉 마감이 되면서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비미 나와주면서, 단 하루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273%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죠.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음봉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200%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급등이 임박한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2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인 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 급등 종목 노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글에서 클라우드 웹3 스타트업을 키운다 라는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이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구글 클라우드가 기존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 범위를 요 웹3까지 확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즉, 현재 이 웹3 각국의 대기업에서 서로 선점하기 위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세계 최고 이 구글이죠. 이 구글에서 이 웹3 스타트업 지원을 이 본격적으로 확대하겠다라는 것은 이 결국 웹3의 생태계가 이 독보적으로 이 각광받게 된다는 라 것이고 그 여파가 자연스럽게 이 웹3 웹3 코인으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웹3 이 저장성 코인 이 대표하는 이 스토리지 코인을 관심을 가져봐야 됩니다. 현재 이 스토리지 코인 차트 보시면요, 이 오랜 시간 이 바닥권에서 자리를 잡아주었고 현재는 이런 식으로 이 더블 바텀 만들어주면서 이 단기적인 상승랠리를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가격은 바닥권입니다. 즉 지금 위치에서부터 우리는 조금 긴 호흡으로 이 스토리지 코인을 가져가봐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제가 이 한달 전 영상에서 이런 식으로 이 변곡이 임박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9월 4일 영상에서 정확히 여기 323원 이 구간 이 기점에서부터 9월 4일 이 구간이죠. 어떻게 되었죠? 정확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무려 최고점까지 115% 이상이라는 상승 적중했습니다. 이날 영상 보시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큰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스토리지 코인 주체 세력 전량 매도 하지 않았고요. 지속적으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은 충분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패턴 흐름 자체도 헤드의 숄더 패턴 나아질 수 있고요. 지금 위치에서 이런 식으로 단기 눌림 나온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아질 수 있는 위치이면서 이 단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볼수 있고 이 지금 위치에서 이전이 고점 구간 이 고점 구간까지만 본다 하더라도 20% 이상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이 최저가 타점, 이 최저가 타점에서 보유 물량 늘려가면서 단을 낮추고 진입을 한다면요, 최소 40%에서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스토리지 코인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스토리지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스토리지 코인의 최적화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 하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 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세력, 고래세력의 매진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뜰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 라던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제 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들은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해 보이시는 분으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토리지 코인 앞전에 강한 급등으로 물량 정리와 동시에 대량 매집이 이렇게 들어왔고 현재 앞전 구간의 거래량보다는 이 작은 거래량으로 큰 상승 이 점진적으로 주도해주면서 이평선 이 이평선들이 정배열에서 이격도가 확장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 이 주체 세력이 본격적인 이 상승랠리 초입 구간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다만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